할렐루야, 정태영 장로입니다. 새소망교회 사십 주년을 맞이해서 이번에 동유럽 성지 여행을 하게 해주신 하나님 은혜에 참으로 감사를 올립니다. 이번 여행 동안에 우리 추강석 담임 목사님을 모시고 많은 인원들이 함께 여행을 하게 해주신 것을 더욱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여행을 통해서 저희들 심령 심령마다 한 마음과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우리 하나님을 찬미하면서 영광을 올리는 모든 사람이 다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이번 여행의 모든 계획과 여정 위에 성령께서 늘 함께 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으로 우리 여행이 더욱 기쁘고 즐겁고 보람찬 여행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보시면 써있죠. 체스키 크룸로프라고 써있어요. 체코의 말발굽 이런 뜻이래요. 이름도 멋있죠. 음. 자, 보시면 이게 우리가 가시는 체스키 크룸로프 마을인데요. 어, 여기 보면 이게 강이에요. 강. 강인데 상류입니다. 상류. 그래서 강폭이 좀 넓지가 않고 좁아요. 상류예요. 이쪽이. 이 강의 이름은 뭐냐? 체코에서 가장 유, 어, 중요하고 유명한 강, 체코를 흐르고 있는 강. 우리 손님들이 아는 이름은 몰다우라는 강이에요. 들어보셨죠? 몰다우. 스메타나라는 체코의 음악가가 있어요. 체코의 음악가 스메타나. 스메타나의 교향시 중에 나의 조국이라는 음악 작품이 있는데 그 중에 이 악장이 몰다우라는 이름이에요. 그런데 체코에서는 이 몰다우 강을 몰다우라고 부르지 않고 자기네 나라 말로 불러요. 어, 불타바 강이에요. 불타바 강. 그래서 이 불타바 강이 여기 지역 근처에서 이게 뭐예요? 해시계. 해시계. 지금도 시계가 맞아요. 네, 지금도 시계가 맞습니다.
여섯 시.
어, 여덟 시 반이잖아요. 맞잖아요. 이십오 분, 그죠? 여덟 시. 어, 서머타임 시, 시즌에는 한 시간 차이가 나겠지. 서머타임 이거 적용을 안 하니까 지금 딱 맞아요. 그래서 이것도 보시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건물들 앞으로 계속 보실 건데요. 보시게 되면 저기 위층에는 창문이 진짜 창문이죠. 아래층은 창문이 아니고 그림이에요. 이런 식으로.
Joy is waiting for me. I see the horizon. Of the rolling wind can be turned away. An enchanted moment, and it sees me through. It's enough feel the love tonight. It is where we are. There's a time for everyone if they only learn that the twisting kaleidoscope moves us all in turn. There's a rhyme and reason to the wild outdoors. When the heart of the star-crossed voyager beats in time with yours.
And can you feel the love tonight? It is where we are. And can you feel the love tonight? How it's laid to rest. It's enough to make
샬롬, 김영숙 권사입니다. 이번에 목사님과 우리 성도들이 함께 동유럽 여행을 오게 된 것 하나님 앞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 중에도 오스트리아의 잘츠부르크에 있는 할슈타트 마을을 보았을 때 눈 덮인 알프스 산과 그 밑에 맑게 흐르는 호수, 또 절벽을 깎아서 지은 작은 집들의 어울림은 동화 속의 아름다운 마을 같았습니다.
The mighty jungle, the lion sleeps tonight. In the jungle, the quiet jungle, the lion sleeps tonight. Near the village, the peaceful village, the lion sleeps tonight. Near the village. Hush, my darling, don't fear, my darling, the lion
반갑습니다.
잘츠부르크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자기가 내, 낳은 열다섯 명의 자식들을 위해서 지어진 집이에요. 궁전, 집. 궁전이라고 부를 정도로, 미라벨 궁전이라고 부를 정도로 집이에요. 저 정도 받아야 이제 시집을 간다 이거지. 그래서 제가 시집을 못 간다.
So, a needle pulling thread, la, a note to follow, so tea, a drink with jam and bread, that will bring us back to do. Do, re, mi, fa, sol, la, ti, do, so do.
Edelweiss, Edelweiss, every morning you greet me, small and
까라얀, 까라얀.
까라얀.
지휘자, 네, 음악가. 까라얀의 생가예요. 천구백팔 년부터 천구백팔십구 년. 모차르트가 이 복잡한 거리에서 태어나고 열일곱 살까지 살았거든요. 게트라이데 거리, 여기 노란색 건물, 저기 보면 구 번 있죠? 구 번. 구 넘버 보이셔요? 네. 구 번지에서 태어난 거예요. 저거는 최초로 여기 이 자리에 성당을 지은 연도예요. 칠백십사 년에 처음에 여기 성당을 지었었고, 천육백이십팔 년 저거는 이 모양으로 봉헌된 그 해를 표시한 거고요. 천구백오십구 년은 전쟁, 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 복구한 해를 표시를 해놨어요. 세 개의 숫자가 있, 있고요. 여기 일 층에 보면은, 그 아래층에 보면 네 분의 사람이 서 계신데, 왼쪽은 루퍼트 성인이에요. 루퍼트 성인. 저분이 최초의 주, 대주교로 여기에 오셨던 분, 루퍼트 성인으로 추대가 되셨고, 그 다음 분은 열쇠 가지고 계시죠? 베드로 성인. 그 다음 칼 갖고 계셔요. 바울 성인. 그 다음은, 어, 저분은 초, 최초로 이 자리에 성당을 만드신 바질 성인이에요. 네 분의 사람이죠. 성인이 되셨지만 그분들을 일 층에 놨고, 이 층을 보면 누가, 마태, 마가, 요한 사 대 복음서를 쓰신 성인들이죠.
아, 사복음이.
그분들이 이 층에 조각이 되어 있고, 그 위층에 보시면 왼쪽은 저기 들고 있는 게 십계명입니다. 모세. 오른쪽은 엘리야, 선지자, 선지자. 제일 꼭대기에 예수님 계셔요. 그래서 인간 세상에서 신의 세계로 가까이 간다. 이런 의미를.
안녕하세요. 새소망교회 이혜자 권사.
안녕하세요. 장영찬 집사입니다.
예, 여기는요, 저희 새소망교회 사십 주년 성지 여행을 온 동유럽과 발칸반도입니다. 저희는 블레드 섬에 왔어요. 너무 경치가 아름답고 또 여기 와서 가장 좋은 거는 저희가 결혼 삼십 주년 결혼식을 다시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행복했고요. 즐거웠고 같이 계신 장로님, 권사님, 또 집사님들이 너무 행복하게 즐겁게 맞이해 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너무너무 잊혀지지 않을 기억인 것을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부는 절대로 싸우지 말고 특별히 영찬 씨는 혜자 씨를 한평생 사랑하며 네, 절대 때리지 말고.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White, pure. White, white, white.
And together with
주님의
주님의 내 영혼이
찬양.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웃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Kind of September when life was slow and oh so mellow. Try to remember the kind of September when grass was green and the grain was yellow. Try to remember the kind of September when you were young and a callow fellow. Try to remember, and if you remember, then follow, follow.
안녕하세요. 박천년입니다. 오늘 저희들이 온 곳은 서울의 명동거리와 똑같은 헝가리의 명동거리예요. 근데 제가 이제 동북유럽을 이렇게 오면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곳은 플로트비체의 열여섯 개 폭포예요. 근데 그 폭포는 우리나라에도 뭐 여러 군데도 많고 또 저희들이 티비에서 김자옥이랑 뭐 저기 여러 사람이 간 꽃보다 누나의 거기에서 프로에서 많이 봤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별로 감동스럽게는 아니었는데 그날 저희들을 축복하듯이 흰 눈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그래서 막 온 천지가 흰 꽃으로, 눈꽃으로 덮여 있어서 그게 너무 감동적이었고 폭포 가까이는 못 갔지만 눈 때문에 그 위를 걸으면서 저희들이 정말 하나님이 주신 이 세상은 너무나 아름답고 또 저희들이 간만에 오래간만에 이렇게 이제 저희 동유럽을 왔기 때문에 그 눈이 또 저희들을 반겨줘서 저희 식구들 모두가 너무너무 행복한 하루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배를 타고 그 호수를 지나가지고 송어구이를 먹었거든요. 저희들이 계속해서 닭고기나 돼지고기 같은 걸 먹어서 너무 속이 안 좋았었는데 또 송어구이를 먹어서 그날 또 더욱더 좋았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한 분이 누워 계세요. 네. 스테피너츠라고 하는 주교님인데 일단.
가문을 이어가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새소망교회에 와서 큰 은혜와 축복을 받게 하시고 믿음이 더욱 깊어지고 주님과의 관계가 더욱 가까워져 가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이 사람은 헝가리의 첫 번째 왕이에요.
아, 왕이구나.
첫 번째 이슈트반 새로 만들어지면서 저렇게.
Wouldn't wanna be swept away.
자, 철골로 되어 있는 게 보이죠? 아치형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H형 철골 빔으로 연결되어 있는 파리의 에펠탑 구조물과 같은 스타일로 설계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시내 쪽으로 진입했습니다. 왼쪽은 페스트 지역, 평야 지역의 신도시이고 오른쪽이 런던 다음으로 크다고 합니다. 하지만 건물의 내부라든지 전체적인 건물의 구조와 양식을 봤을 때에는 세계 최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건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건물 내부에는 육백구십일 개 정도의 상이 있다고 합니다. 건물 안에 통로를 따라 걸으면 이십 킬로미터를 넘게 걸어야 돼요. 자, 이제 딱 정면을 지나네요. 이제 오른쪽에 왕궁이 보입니다.
왕국.
정중앙 돔 앞에는 프란스 오이겐이라는 오스만 투르크를 헝가리에서 몰아내준 오스트리아를 주축으로 했던 기독, 기독교 연합군의 장군의 기마상이 보입니다.
라이트도 잘 켜지네. 라이트도 잘 켜져.
틈을 안 주고 저렇게 붙여가지고 지었냐면, 저렇게 붙여가지고 지으면 지으, 지는 이유가 바로 서로 견디기 위해서. 뭐
Elle est par cent mille musiciens.
대통령은 큰 힘이 없어요.
Un jour cet air me rendra folle, la comédie des amours sur cette terre qui va toujours.
And then while I'm away, I write home every day, and I send all my loving to you.
빵집이에요.
I'll pretend that I'm kissing the lips I am missing, and hope that my dreams every day, and I'll send all.